내 눈을 들어 두루 살피니 산악이라. 날 돕는 구원 어디서 오나? 그 어디서 하늘과 땅을 지은 여호와 날 도와주심 확실하도다. 주께서 나의 가는 곳마다 지키시며 졸지도 않고 깨어 계셔서 늘 지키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 쉬지도 않고 살펴주시네. 여호와 나의 보호자시니 늘 지키며 오른발 들어 보호하시고 그늘 되네. 낮에는 해가 성치 못하며 또 밤에 달이 해치 못하네. 여호와 나의 영혼 지키사 돌보시며 내 모든 죄 사해 주시고 늘 지키네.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히 주 나의 출입 지켜주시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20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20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는 르우벤이라. 르우벤 자손은 하녹에게서 난 하녹 종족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종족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니 이는 르우벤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43,730명이었더라. 발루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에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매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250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시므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이는 시므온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22,200명이었더라. 갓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스본에게서 난 스본 종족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 종족과 수니에게서 난 수니 종족과 오스니에게서 난 오스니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종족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종족이라. 이는 갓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0,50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에르와 오난이라. 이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종족이라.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76,500명이었더라. 잇사갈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 종족과 부아에게서 난 부니 종족과 야숩에게서 난 야숩 종족과 시므론에게서 난 시므론 종족이라. 이는 잇사갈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64,300명이었더라. 스불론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세렛에게서 난 세렛 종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종족과 얄르엘에게서 난 얄르엘 종족이라. 이는 스불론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60,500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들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므낫세의 자손 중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이 길르앗을 낳았고 길르앗에게서 난 자손은 길르앗 종족이라. 길르앗 자손은 이러하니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종족과 헬렉에게서 난 헬렉 종족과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종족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종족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이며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니 이는 므낫세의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52,700명이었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종족과 베겔에게서 난 베겔 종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종족이며 수델라 자손은 이러하니 에란에게서 난 에란 종족이라. 이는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32,500명이라. 이상은 그 종족을 따른 요셉 자손이었더라. 베냐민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 종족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종족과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 종족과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종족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종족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아릇과 나아만이라. 아릇에게서 아릇 종족과 나아만에게서 나아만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베냐민 자손이라. 계수된 자가 45,600명이었더라. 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라. 수함에게서 수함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단 종족들이라. 수함 모든 종족에 계수된 자가 64,400명이었더라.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종족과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종족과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종족이며 브리아의 자손 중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과 말기엘에게서 난 말기엘 종족이며 아셀의 딸의 이름은 세라라. 이는 아셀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53,400명이었더라. 납달리 자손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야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구니에게서 난 구니 종족과 예셀에게서 난 예셀 종족과 실렘에게서 난 실렘 종족이라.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납달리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5,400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60만 1,730명이었더라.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두 번째 입성하기 전에 새롭게 인구조사를 하는 장면입니다. 앞선 13장, 14장에서 이스라엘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반역하는 것에서부터 어제 살펴본 브올에서의 우상숭배 때문에 전염병으로 2만 4천 명이 죽은 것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출애굽 1세대에 속한 사람들은 대부분 광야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에 입성하기 전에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전쟁에 나가 싸울 수 있는 20세 이상 되는 남자를 계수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약속의 땅을 다시 눈앞에 둔 시점에서 인구조사를 명령하신 하나님의 뜻은 과연 무엇일까요?
첫째로 인원을 다시 계수하는 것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인원을 다시 계수할 때 처음 시내산에서 계수할 때와 같은 원칙이 적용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받은 1세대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광야에서 다 죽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세대를 통해 가나안에서의 삶을 새롭게 열어가고자 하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모압 평지 언약은 시내산 언약을 그대로 계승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 6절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이에 대한 이스라엘의 답입니다. 출애굽기 24장 3절입니다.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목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아멘. 이 언약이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2세대에게 계승되어졌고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언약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언약을 잘 지켜 행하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도 또한 여호와의 말씀하신 것을 준행하겠다라는 고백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출애굽 2세대에게 소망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소망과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새롭게 힘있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인구 계수를 명령하신 이유는 약속의 땅을 지파별로 다시 분배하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광야에서 출애굽 1세대들이 다 멸절하면서 인구의 변동이 크게 있었을 것 같은데 막상 헤아려 보니 그 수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물론 지파별로 다소간의 인구 변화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지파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반역했던 르우벤 지파도 하녹, 발루, 헤스론, 갈미 종족은 잘 유지되고 있었으며 그 수도 소폭 줄어드는 것으로 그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11절을 보면 고라의 아들들도 다 죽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히려 고라의 후손들은 후대에 여러 편의 시편을 남기는 등 훌륭한 업적을 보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범죄에는 진노하셔서 징계했지만 완전히 멸하시지는 않으시고 후손들을 보존하셨습니다. 이는 진노의 목적이 멸절이 아니라 회개와 회복을 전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진노 역시 사랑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인구조사 결과 이스라엘 자손은 모두 60만 1730명이었습니다. 이는 1차 인구조사에 비해서 고작 1820명이 감소한 수치였습니다. 성막 서쪽 지파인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지파는 므낫세가 에브라임의 감소를 메꾸었지만 남쪽 지파인 루벤, 시므온, 갓 지파가 크게 줄었습니다. 브올의 음행에 깊이 관여했던 시므온 지파의 수가 절반 이상 줄었기 때문입니다. 그에 비해서 동쪽 지파인 유다, 잇사갈, 스불론 지파는 증가했는데 그 중에 잇사갈 지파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북쪽 지파 중에는 납달리가 꽤 줄었지만 단과 아셀 지파가 크게 늘어서 그 차이를 메웠습니다. 각 지파별로 증감의 폭은 있었지만 전체적으로는 큰 변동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저지른 범죄의 죄질에 비하면 기적에 가까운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범죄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와 허물을 보시고 때론 고통을 허락하기도 하시지만 되돌아보면 결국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도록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삶의 모든 순간에는 하나님의 은혜의 자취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되돌아보며 감사합시다. 죄 많은 우리를 언약 백성 삼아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로 세워주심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들의 삶을 합력하여 선으로 이끄십니다. 때로는 고난 가운데 놓일지라도 그 길의 모든 끝은 결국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십시오. 좋은 날이라면 더욱 감사하시고 힘든 날이라 할지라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연약함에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뤄가시니 감사합니다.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백성으로서 계수되어 약속의 땅에 들어서는 그 순간까지 저희 모두가 순종의 세대로 굳게 세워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약속을 따라 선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과 더욱 가까이 동행하는 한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